어이씨, 말똥 씨. 아, 말똥 씨. 말똥 밟았어, 씨. 자, 선배 반갑습니다. 아, 제가 우리 선배들이 알려준 대로 여기 어디냐면요, 강화 초지 인삼센터예요. 강화 초지 인삼센터. 여기에다가 주차를 하고 자전거를 타면 된다라고 우리 선배들이 말씀하셨잖아요. 그래가지고 선배, 내가 오늘 강화도에 왔어요. 아, 한강을 벗어나서 아무도 없는 한적한 곳에서 조용히 라이딩을 하기 좋은 그런 선배들이 알려준 코스로 갈 거예요. 그리고 자전거를 싣고 왔어요. 선배, 이 영상 끝까지 봐주면 안 돼요? 왜냐면 차를 렌트했어요. 한번 끝까지 봐줘요. 자동차 중에 좀 자전거를 이렇게 넉넉하게 실을 만한 자동차를 좀 알아보고 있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산타페를 일단 첫 번째로 지금 렌트를 해봤는데 1열 빼놓고는 다 접었어요. 시트를 다 접었는데 문제가 뭐냐면 성인용 MTB라던가 이런 큰 자전거는 내가 봤을 땐 두 대는 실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 높이가 좀 낮아 가지고 두 대가 안 들어가요. 그리고 이 지금 버디 자전거를 가져왔는데 이 자전거를 제일 처음에는 그냥 접지 않고 집어넣으려고 했는데 이 앞에 있는 이 성인용 자전거 때문에 29인치짜리 이 자전거 때문에 걸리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접어가지고 이렇게 실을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로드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두 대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이 핸들바 폭이 넓은 이런 MTB류 이런 자전거들은 두 대를 동시에 싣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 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럼 일단 자전거를 빼가지고 넣어볼게요. 차는 뭐 난 나쁘지 않던데 그냥 편하고 어쨌건 렌트카니까 여러분 이렇게 해서 그냥 하나씩 해보고 그 다음에 진짜 좀 필요한 차를 구하던지 하려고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강화도에서 오늘 멋지게 한번 힐링하면서 라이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선배 강화도에 강화도였어. 야, 한강만 달리다가 이렇게 점프해가지고 오니까 너무 좋네. 그리고 지금 자전거 도로에 나밖에 없어. 대박이지 않아요? 나밖에 없어, 나밖에. 아, 여기 봐봐. 이거 뻘이다, 뻘. 와, 씨. 어? 야, 뻘도 있네, 뻘. 야, 뻘 봐요, 뻘. 아, 딱 뻘 봐. 지금은 어필입니다. 아, 그래. 이렇게. 어? 점프해서 오면 좋을 것 같아. 평일입니다, 평일. 뭐, 말똥이 있냐? 야, 씨, 길에 무슨 말똥이 있어. 야, 누가 말 타고 다니나 봐. 강화도 자전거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야, 해안도로예요. 어? 야, 옆에 해안도로를 끼면서, 아, 아무도 없는 자전거 도로를 <laughs> 진짜 나 혼자 달리고 있어.
너무 좋은데 기분이? 우리 선배들이 댓글로 알려준 그런 코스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알죠? 아이고, 타이어 두꺼운 거 자전거 가지고 온 건 잘한 것 같아. 그 로드 자전거가 아무래도 이제 좀 얇다 보니까 혹시라도 이제 좀 미끄러운 길 같은 데는 좀 겨울에는 좀 위험할 수 있잖아요. 접지력이 좀 넓은 자전거들을 다들 많이 타시는데, 그래서 이제 이 버디를 챙겨왔는데 잘한 것 같아. 선배, 겨울에는 그냥 좀 안전하게 그냥 이 버디를 좀 더 많이 탈게요. 엔진도 많이 키우고, 날씨가 진짜 좀 화창하거나 뭐 빙판길 같은 거 아예 없을 것 같다 싶으면 그때 로드 자전거 타고 그렇게 할게. 아, 이거 좋네. 아씨, 바닷가 끼고 달리니까 좋아. 낮 기온이 일단 영상이에요. 그나마 다행히. 아침엔 영하인데 낮에만 잠깐 영상이거든. 아, 좀 덜 추운 것 같아. 선배, 얼마 전에 와, 나 진짜 큰일 날 뻔했잖아. 영하 한 5도인가? 영하 한 6도에 자전거를 타러 나갔다? 근데 한 1시간 반 정도 달리니까 갑자기 my precious가 와, 씨, 얼더라고. 근데 그게 너무 아픈 거야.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집에 빨리 갔어. 샤워실에 갔는데 그 허벅지 안쪽부터 시작해가지고 my precious가 완전 시뻘개진 거예요. 그래서 그냥 뜨거운 물에다가 샤워를 무진장했어. 계속 물로 그냥 계속 지졌어요. 뜨거운 물로. 그랬더니 그 다음날 괜찮더라고. 그게 이제 가벼운 일도 동상 뭐 그런 거라고 얘기를 하던데, 그래서 그런 경험을 했어요. 내가 그러면서 너무 멘붕이 와가지고, 야, 이거 겨울에 자전거 타는 거 이거 정말 힘들 것 같은데? 정말 죽을 뻔했거든. 웬만하면 너무 추운 날씨에는 자전거 타지 말고 그냥 걷거나 가벼운 조깅 같은 걸 하고, 예, 좀 버틸만 할 때 그런 겨울 날씨에 자전거 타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말똥이 많아? 여기 말 지나다니나? 강화도에 말 키우는 사람 있어요? 차도에 말똥이 있어. 대박인데? 강화도는 한 번도 자전거 타고 와본 적이 없는데? 오토바이로 많이 오지. 여기 먹을 데가 많으니까. 근데 이렇게 렌트카로 빌려가지고 점프해가지고 오니까, 자전거로 오니까 좀 많이 색다른 것 같아, 선배. 야, 적당히 오르막, 적당히 내리막들이 있네. 자전거 코스가, 선배. 그런 것 같아. 초행길이라 잘 몰라. 잘 몰라서 모든 게 신기해요.
지나가다가 뭐 자석 선배들 있으면 손이라도 흔들어 주려고 그랬더니 아무도 없다. 나밖에 없어. 그리고 확실히 이제 한강 자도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길들에 노면들이 좀 많이 거친 것 같아요. 타이어 펑크 같은 거 잘 나겠다. 다행히 많이 안 추워서 다행이다. 아이고, 길들이 많이 거치네. 많이 거칠어. 눈밭이다. 조심해야 돼. 와, 조심해야 돼. 뒤끌리면 안 돼. 오, 브레이크 잡으면 안 돼. 오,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오케이, 조심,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은 좀 물기가 있는데 이런 데 조심해야 되거든. 조심해야지. 아, 겨울에 사고 나면은 아우, 너무 슬프지. 자전거 타는 영상을 자주 올려드리고는 싶은데 너무 춥고 그럴 때는 부득이하게 쉴 수밖에 없으니까 이해 좀 해주세요. 예, 나는 겨울을 너무 얕잡아 봤는데 자전거를 타는 겨울은 보통 힘든 게 아니더라고. 야, 편의점에서 먹을 거 좀 샀어요. 그래서 좀 이따가 배고프면 먹으려고. 지금 점심시간 좀 다가오고 있거든. 근데 일단 좀 자전거 좀 타고. 조심, 조심, 조심. 이런데 조심해야 돼. 아, 조심, 조심. 겨울에 이런 데 위험해, 선배. 특히 아침에. 지금은 낮이니까 얘네들이 좀 녹잖아. 위험해, 위험해. 이런 거 다 보여주는 거야, 내가 유튜버니까. 앞에 uphill이다. Uphill 갈게요. 아, uphill. 아, 아이유고개 생각나는데? 아, 경사가 느껴져, 선배? 이제 까딱 없지. 적당한 uphill도 있네. 와, 씨. Uphill 완료. 강화도에 은근히 잔잔한 uphill들이 많구나. 다운 다운힐. 내가 지금 가는 코스들은 여기 다녀와 본 선배들은 다 알겠네. 그죠? 또 uphill이네? 또 uphill 있어. 아씨, 또 uphill이다. Uphill이다. 아, 알았어, 가줄게. 아.
Uphill. 도로가 너무 안 좋다. 눈에, 낙엽에, 아유, 길들이 엄청 좋은 건 아니야, 선배. 아, 축축해. 아유, 브레이크 조심해요. 어이씨, 말똥, 씨. 아, 말똥, 씨. 말똥 밟았어, 씨. 아, 큰일 났네. 아, 말똥이 있어. 선배, 제보 좀 해줘봐. 왜 말똥이 있는지, 여기. 아니, 왜 자도에 말똥이 있어? 어? 이게 뭐야? 타이어를 깨끗이 털어놔야겠다. 아이고. 자, 강화도에서 데프콘TV 강화도 투어, 자전거 타고 강화도 여행 보고 있습니다. 아, 제발 이제 말똥 좀 그만 만져줘. 아직 여기 눈이 와가지고 눈이 안 녹았네. 예, 그래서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다. 선배들 오지 마. 아, 그리고 강화도 오시는 분들 자전거 도로에 말똥 조심해. 똥 밟는다, 잘못하면. 펜션들이 많아요, 이쪽에. 예, 바닷가 햄버거집도 있네, 수제버거. 아, 또 잔잔한 어필이다. 강화도도 상당히 커. 큰 것 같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 잔잔한 어필들이 많아요. 많은 것 같아. 야, 또 어필이야? 와, 와, 또 어필이야, 여러분들. 와, 야, 여기 무슨 펜션 타운인데 또 어필이야. 또 어필 가야지 뭐.
Uphill, uphill, 멈추지 않아. 야, 여기 풍광 예술이네요, 여러분들. 건너편에 보이는 데가 예술이야. 후에돈데? 와, 여러분 여긴 뭐야? 후에돈데? 아, 자전거 타고 오다 보니까 이런 데가 있네요. 후에돈데? 돈대는 적의 움직임을 살피거나 공격에 대비하기 위해서 감시하는 그런 초소라는데, 감시하는 초소를 후에돈대라고 하네. 이야, 이거 봐봐요. 야, 여기 들어가도 되는 거야? 발자국 있어가지고 들어가도 되나 본데? 여기 돼 있네. 저 서가지고 이제 저쪽 바닷가거든요. 누가 또 이렇게 쳐들어오는 거 아닌가 이렇게 항상 볼 수 있는 그런 초소네. 강화도 이런 데가 있었다는 건 나 몰랐네요. 와우. 차였으면 귀찮아서 그냥 갔다. <laughs> 이런 데 있는지도 모르지. 왜냐면 들어오니까. 이런 게 자전거 타는 묘미 아닐까? 선배? 그죠? 그런 것 같아. 여기 앞에 바닷가 한번 가볼까? 응.